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오토캐드의 선택 기능들 중에서 신속 선택보다 더 강력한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화면을 보시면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신속 선택 창을 표시해 두었습니다. 가운데를 보시면 사각형 안에 여러 종류의 색상과 크기를 가진 원들이 보이는데요. 이 중에서 빨간색 원들만 선택해서 빼낸다면 오른쪽처럼 보이겠죠? 이럴 경우에 신속 선택 기능은 아주 편리합니다. 특히 빨강, 파랑, 노랑 같은 색들이 미리 선택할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단점도 있습니다. 왼쪽을 보시게 되면 약간 연한 보라색 원이 보이시죠? 이런 것들은 선택할 수 있는 색상 값이 표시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이럴 경우에 좀 곤란하겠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좀 더 강력한 선택 기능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오늘의 주제인데요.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오늘의 주제는 바로 필터 기능입니다. 필터도 선택 기능인데요. 단축키로 에프아이엘티를 사용합니다. 직접 해보겠습니다. 키보드에서 에프아이엘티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처럼 이렇게 객체 선택 필터 창이 뜨게 되는데요. 현재는 빈 공간이죠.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선택된 객체 추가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선택이 곤란했었던 약간 연한 보라색 원이 있죠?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해 볼까요? 그랬더니 이번엔 객체 선택 필터 안에 여러 가지 정보들이 뜨게 되는데요. 조금 전에 선택했던 원의 정보입니다. 우리는 이 중에서 객체가 원이고 색상이 이백삼 번인 이 두 가지 정보만 선택해서 사용할 것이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지우는 방법은 왼쪽에 있는 제목을 선택하신 다음에 Delete 키를 눌러주시면 지워지게 됩니다. 선 종류도 필요 없으니까 지워보겠습니다. 색상은 필요하니까 남겨놓고요. 그 아래쪽에 있는 원 중심도 선택해서 Delete, 원 반지름도 Delete, 법선 벡터도 선택해서 Delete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객체는 원이고 색상은 이백삼 번이라는 두 가지 정보만 남게 되죠. 이렇게 남겨놓고 아래쪽으로 가서 적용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그리고 이번에는 이 도면 전체를 마우스로 클릭해서 드래그한 후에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 번 더 클릭해서 스페이스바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연한 보라색 원들 두 개가 선택이 된 것이 보이시죠? 파란색 점이 선택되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이 되었으니까 무브 기능을 이용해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M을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기준점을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살짝 움직여 볼까요? 그랬더니 아주 간단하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아주 쉽게 신속 선택해서 못하는 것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선택 작업을 하실 때 경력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이런 필터 기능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